안녕하세요. 세똘괭이 집사 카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고양이 랭킹으로 찾아왔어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고양이 품종 top 10을 알아봅니다. CFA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10위는 스핑크스 고양이입니다. 지난해에도 CFA 인기 순위에서 10위를 차지했었죠? 배우 유아인님이 기르는 고양이 품종이죠. 언뜻 보면 털이 없어서 고양이 털에서 자유로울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는 매우 짧고 부드러운 털이 나 있습니다. 복숭아 껍질에 있는 털처럼요. 꼬리 끝부분에 짧은 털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어쨌거나 이 짧은 털 때문에 추위나 더위를 많이 타요. 그렇다고 고양이에게 옷을 입힐 경우 피부병에 걸릴 수도 있으니 적정 온도를 유지해주세요. 피부 유분이 많아 목욕도 자주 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목욕시키고 로션도 발라줘야 하죠. 실제 집사님들은 일주일에 두세 번을 권하기도 합니다. 스핑크스는 비교적 튼튼한 품종에 속하긴 하지만 심근비대증 등 품종묘에게 많은 심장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혹시라도 스핑크스 고양이를 기르고 싶은 분들은 입양 전에 이런 특징들을 꼭 고려해주세요. 또 정이 많고 상냥하고 외향적이며 여러 사람에게 두루 친절한 스핑크스 고양이입니다. 9위는 두 고양이가 공동으로 차지했습니다. 혈통 없는 집고양이와 스코티시 폴드가 그 주인공입니다. 먼저 혈통 없는 집고양이부터 소개할게요. 한국으로 치면 코리안 숏헤어가 되겠네요. 세똘괭이네 고양이 중에서도 첫째 카우와 막내 카야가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족보가 있는 품종묘는 아니지만 그 어떤 고양이보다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죠. 다음은 스코티시 폴드를 알아볼까요? 스코티시 폴드 역시 지난해에도 9위를 차지했었는데요. 올해도 똑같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네요. 동그란 얼굴, 동그란 눈, 살짝 접힌 귀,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외모를 지녔죠. 이 귀여운 외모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유전병 문제로 논란의 중심에 서 있기도 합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기형관절을 유전시킬 수 있다고 정식 품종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위적인 교배를 통해 태어난 아기 고양이들은 짧은 다리나 뼈 이상으로 잘 걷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접힌 귀 탓에 귀 건강도 항상 챙겨야 합니다. 스코티시 폴드는 조용하고 상냥한 성격이며 낯선 환경에 비교적 잘 적응하는 편입니다. 8위는 아메리칸 숏헤어입니다. 아메리칸 숏헤어 역시 작년과 마찬가지로 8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부진 체격을 가진 이 고양이는 15년에서 20년 정도를 사는 튼튼한 고양이입니다. 그럼에도 고양이들이 흔히 겪는 유전병인 심근비대증에는 마찬가지로 취약한 편입니다. 유전적으로는 대부분의 숏헤어 고양이의 기원은 유럽이나 북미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추측됩니다.
아메리칸 숏헤어 역시 영국 고양이의 후손으로 여겨집니다. 동글동글한 머리와 통통한 뺨, 둥근 귀를 가졌고 장난기가 많으며 온화한 편이라고 합니다. 또한 털 무늬와 색은 정말 다양하고 짧은 털이지만 숱이 많고 윤기가 있습니다. 먹성이 좋아서 쉽게 뚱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식이 조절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7위는 아비시니안입니다. 고대 이집트 조각상 그리고 벽화 속 고양이를 닮아 고대 이집트 고양이의 후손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품종 중 하나로 알려져 있지만 여전히 논란이 계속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집션 마우와 기원이 같을 거라는 설도 있죠. 에티오피아의 옛 이름인 아비시니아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아비시니아는 단단하고 야무진 몸매에 아름다운 목, 큰 귀, 아몬드 눈 모양을 지녔어요. 털색은 짙은 오렌지 브라운, 붉은 갈색, 청회색, 옅은 금색 등 여러 빛깔입니다. 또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소말리 기억하시나요? 바로 아비시니안을 육종하면서 태어난 장모종 아비시니안이 소말리입니다. 털이 긴 점을 제외하면 엄청 닮은 외모입니다. 지랄묘라 불릴 정도로 활달하고 집사를 잘 따르는 개냥이이기도 합니다. 장난기가 많고 호기심이 많습니다. 단 아비시니안은 치과질환, 신장질환에 취약합니다. 또 진행성 망막 위축증, 만성 신부전, 슬개골 탈구, 감각 과민 증후군 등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6위는 브리티시 숏헤어입니다. 지난해에는 5위를 차지했었는데 아쉽게도 한 단계 순위가 떨어졌네요. 아마 여러분은 모두 알고 계실 고양이에요. 슈렉의 장하시는 고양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속 체셔 고양이가 바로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거든요. 약간 심술궂어 보이는 인상 탓인지 다양한 소설이나 영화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리 봐도 동굴, 저리 봐도 동굴, 동그란 얼굴, 동그란 눈, 동그란 발, 동그란 꼬리를 가진 귀여운 고양이입니다. 특히 영국과 유럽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조심스럽고 얌전한 성격이지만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당당히 요구합니다. 브리티시 숏헤어 역시 유전병으로 심근비대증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5위는 데본렉스입니다. 지난해 6위를 차지했던 데본렉스는 한 단계 순위가 올라 5위를 차지했네요. 데본렉스는 세상의 모든 고양이 시리즈를 보시면 더욱 자세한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언급해 드릴게요. 개그진 외모와 기질을 지닌 고양이로 서양에서는 악마를 닮았다고도 합니다. 요정 고양이, 외계인 고양이로도 불린다고 해요. 얼핏 보면 코니시렉스를 닮기도 했죠. 다소 사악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애교도 있고 활동적인 개냥이입니다. 물론 개구진 외모만큼 장난기도 많습니다.
데본렉스 역시 유전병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다낭성 신장질환, 피루브산 키나아제 결핍증, 심근비대증 등을 일으킬 수 있어서 유의해야 합니다. 4위는 페르시안입니다. 지난해 순위를 똑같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9년 한국 갤럽이 전국 만 13세 이상 남녀 1,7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에서는 길러보고 싶은 고양이로 페르시안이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장모종 고양이로 가늘고 긴 풍성한 털을 자랑합니다. 특히 꼬리에는 더욱 긴 털이 나 있죠. 흑색, 청색, 청황색, 황색, 회색 등 털 빛깔도 매우 다양합니다. 얼굴은 동글납작한 귀여운 외모입니다. 코는 들장코인 경우도 있습니다. 조용하고 점잖으며 온순하고 우아해서 많은 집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단 페르시안 고양이들은 꽤 높은 확률로 다낭성 신장질환이나 심근비대증, 호흡기 질환과 눈물 자국 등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3위는 이그조틱 고양이입니다. 지난해 2위에서 한 단계 떨어진 3위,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양이죠. 앞서 만나본 페르시안과 닮은 꼴입니다. 이그조틱 고양이는 아메리칸 숏헤어와 페르시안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그조틱 고양이의 성격은 온화하고 다정하고 부드럽습니다. 느긋하지만 활달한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병이 너무 많습니다. 호흡기 질환, 부정교합, 눈물 자국 역시 늘 따라다니는 증상입니다. 2위는 메인쿤입니다. 지난해 3위에서 한 단계 순위가 올라 무려 2위를 차지했습니다. 메인쿤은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초대형 몸집을 자랑하는 모습으로 이미 만나보셨을 거예요. 몸이 다 자랄 때까지 최대 4년이 걸립니다. 큰 몸집에 거친 털, 목을 감싸는 긴 털, 또 귀 끝에 긴 장식털이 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보이는 외모지만 실제로는 매우 온순하고 상냥한 개냥이입니다. 메인쿤은 북미 메인주에서 탄생해 메인쿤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고 겁이 없는 편이에요. 또 노르웨이 숲과 많이 닮았는데요. 메인쿤과 노르웨이 숲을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턱의 모양을 보시면 됩니다. 메인쿤은 동글동글한 턱 모양이라면 노르웨이 숲은 뾰족한 역삼각형 모양입니다. 물론 둘의 믹스묘도 많아서 여전히 볼 때마다 헷갈릴 수 있어요. 메인쿤은 유전병으로 심근비대증, 척수성 근육위축증, 고관절 이형성증 등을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가락이 많이 나는 다지증도 있지만 유전병으로 보지는 않는다고 해요. 평균 수명은 12.5세 정도입니다.
1위는 랙돌입니다. 3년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랙돌. 블랙핑크 리사님이 키우고 있는 루카와 릴리도 랙돌 고양이입니다. 랙돌은 부드럽고 푹신한 털을 가진 장모종 고양이로 크기도 큰 편입니다. 강렬한 푸른 눈동자는 끝부분이 처져 있으며 보통 바탕색은 흰색이나 크림색입니다. 랙돌 고양이는 조용하고 상냥한 기질을 지닌 사랑스러운 고양이로 대표적인 개냥이입니다. 하지만 랙돌 역시 심근비대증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2021 고양이 인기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랭킹의 9위인 혈통 없는 집고양이를 보면서 전 세계인들의 인식이 변화되고 있다고 느낍니다. 프랑스는 2024년부터 펫숍에서 반려동물 판매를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동물권이 존중받지 못하는 우리나라도 조금씩 동물들이 살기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길 꿈꿔봅니다. 여러분도 고양이 입양을 원하실 경우 생명의 무게와 실제로 고양이 한 마리를 기르면서 드는 전체 비용과 책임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해 보신 다음 결정하세요. 그리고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